여기가 이제 왜 빨래골이냐면은 여기 물이 좋았나 봐요. 그래서 물이 쫙 저, 저, 저부터 저 북한산 이런 물이 있으니까 그 궁녀들이 빨래하러 오는 거야.
네, 네. 네.
말하자면 와서 여기 사람들 인적도 없고 한 데서 빨래도 하고 목욕도 하고 뭐 이런 빨래골인데, 그 왜 공초 선생은 왜 저기서 왜 그 빨개 벗고 소 타고 내려온 유명한 일화도 있잖아. 그 뭐, 저 누구야.
네.
수주 변용론이 누구 해가지고 이관군이 해가지고. 근데 이쪽 어딜 아마 그때만 해도 여기서 어떻게 나들이 오셨었나 봐.
예.
그 이제 빈 말씀으로 어, 난 뭐 죽으면 이런 데서 좀 묻히면 좋겠다 그랬다는 거야.
아.
그래서 구상 선생이 박정희한테 땅을 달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박정희가 한 천 평 가져라 그러니까 구상 선생이 참 대단한 분이야. 천 평을 주면은 나중에 말이 그러니까 백 평만 나오고 그래서 여기다가 산 거야.
뺏기니까. 예.
그리고 아 그러니까 거기다 이 비석들 보세요.
백 평 더 되는 것 같은데.
이게
됐다.
예, 어서 오세요.
늦어가지고 저 양반 예.
가운데로 오세요. 아, 괜찮아요.
데리고 온다고.
이게 아니 괜찮아요. 지금. 아니
아, 여기 먼저 보시고.
여기, 여기 먼저 보셔요. 예.
나중에 천천히 하고.
조상신 십이.
이게 이게 육십삼 년에 여기서 이제 장, 묘지를 쓰고, 여기 묘지를 쓸 때는 지금 이런 길, 길, 찻길이 하나도 없어. 저기 수유리 저 큰 길에서 관을 들고 우리가 이제 관을 들고 와요. 제자들이 모시고 오는데 말, 이게, 아이고 어서 오세요.
음.
여기가 전부 다 호박밭 무슨 밭이야. 산이고 밭이야. 그 길도 없이 그냥 관을 모시고 여기까지 온 거야.
음.
왔는데 길이 있나? 아무것도 없지.
네.
근데 구상 선생이 바로 돌아가시자마자 시비를 하신 거야. 그래서 이게 이제 누구냐면은 여초 김응년 서예가가 쓰고 얼마나 잘 썼어. 기가 막혀.
아, 아,
공초 오상순, 응? 오상순 비, 흐름 위에 복음전에 치고 흐름이 나 한 건데, 이 디자인을 누가 했냐면 박고석 화백이 한 거야. 그때만 해도. 나는 전 세계 돌아다니며 많은 시비도 보고, 내 뭐 저기 저기 어디 저 이화령 가면은 기와집 한 채 많은 비석도 있고, 저 뭐 백령도도 뭐 내가 쓴 큰 저 탑도 있고 그런데, 난 이거만큼 지금도 내가 시비 컨테스트하다 몰려서 일 등이야. 이게 육십 년 전에 한 건데, 예, 예.
네.
음, 그 시간.
이렇게 멋있는 이제 딱 이게 두부 자른 것처럼 딱 해가지고 이 굵은 글자를 뭐 그렇잖아 그냥. 이만한 게 없어. 요새 거의 무슨 그냥 무슨 길거리 이게 저 내거리에서 뭐 돌 주워다가 놓고 저기다가 뭐 하고 이거를 하는데 길이 있나? 그러니까 구상 선생이 청와대.